얕게 한번 강헌의 잡화 명리학을 읽고 연월일시 팔자를 뽑아보았다. 단박에 보이는 건 얻은 건 예술적 재주요, 잃은 건 결혼할 운이라. 그것도 변방의 재주구나. 대학을 1년 다니고 이유 없이 휴학을 해버리자 엄마는 불이 나게 읍내 철학관을 다녀왔다. 너는 억지로 결혼시키면 안 된다 하더라. 그냥 간섭하지 말고 맘대로 살게 두래. 그리고 뭐 암튼 뭐든 늦디야. 그날 이후 내 청춘은 간섭당하지 않고 멋대로 날뛰었다. 팔자에 정신없이 이어지는 격렬한 물과 불의 충돌로 날뛰던 청춘은 가랑이가 찢어졌다. 사람은 다 지 팔자대로 사는겨. 이 말을 한 귀로 흘리고 늦깎이 산골 농부가 되었다. 물불 사이에 흙을 쌓아 나만의 땅을 만들었다. 아슬아슬한 경계에서 시를 쓰기로 했다.